갑시다. 음. 자, 삼십삼 번에서 이런 문제가 나올 때가 있거든. 우리가 봐봐. 첫 번째. 첫 번째. 우리가 f x분의 일 꼴이 나올 때가 있어. 한번 우리 학생들 거기서도 한번 했던 것 같아. 어디서 했었지, 얘들아? 우리 앞전에 중간고사 대비 교재에서 한번 풀어봤던 건데 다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. 이런 꼴 나올 때. 그러니까 이렇게 x분의 일 꼴이 나올 때가 있어. 알겠지? 그럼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치환하는 게 우리 목적이야. 치환. 치환. 어떻게 치환하는 거야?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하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 있어. x가 영으로 가까이 간다고 했을 때는 t는 무한대로 간다는 것 정도가 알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. 얘들아, 그치? 자, 저런 꼴 나와. 그러니까 이런 꼴 나오면 이렇게 풀어라고 하는 게 선생님 수업의 특징이야. 알겠지? 디궜어, 안 디궜어?
네.
두 번째. 자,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. 야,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뭐야? 그렇지. 분모의 차수랑, 그렇지, 분자의 차수가 같으셔야 된다는 거를 우리 금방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. 인정, 안 인정? 맞지? 뭐 나머지 영분의 영꼴은 뭐 선생님은 조립제법 사용한다는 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?
예.
되겠어, 안 됐어? 그래서 요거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이것도 시험에 나와요. 이거 백 퍼센트 시험에 나와요. 안 내면은 학교 선생님들이 좀 그래요. 내달라고 할게요. 알겠죠? 이거 꼭 내달라고 제가 전화로 한번. 저희 선배도 있지 않을까요? 후배나? 없을까요? 있을지도 몰라요. 되겠죠? 가보죠. 참고로 저는 선배하고 후배하고 별로 안 친합니다. 아, 저 선, 학교 들어갔는데, 학교 들어갔는데 헉! 가장 큰 높은 선배가 선생님이랑 나이가 동갑이었어. 그래서 선생님이 딱 들어갔을 때 선생님이랑 학생, 선생님이랑 동기하고 이렇게 많게는 여섯 살, 더 많게는 일곱 살까지 차이 났었어. 동기가. 내가 학교를 늦게 갔으니까. 선생님 스물여섯 살 때 대학 들어갔으니까. 그러다 보니까 되게 조금 이렇게 어디에서 속할 수 없는 거야. 그러니까 학번 높은 사람하고도 친하기 힘들고, 그 다음에 학번 낮은 사람하고는 또, 아, 왜냐하면 또 이렇게 후배한테도 좀 뭐라고 하기도 또 힘들고 불편해 하니까. 그래서 동기 애들이랑만 좀 친했던 것 같아, 나는. 그래서 뭐 이렇게 학교 생활에 대해서는 이게 즐거운 적이 없었어. 여튼. 그렇지만 학연 지연이 어디 있습니까? 좀 물어보면 좀 내주지 않을까? <laughs> 낼 겁니다. 중요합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
네.
x제곱, 그 다음 뭐라고 써 있어? fx분의 일, 그 다음에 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x제곱. 이런 비슷한 문제들 많아. 밑에 있는 것도 이와 비슷한 문제야, 얘들 알겠지? 됐어, 안 됐어? 응.
한때 이게 되게 유행했었어. 자, 그럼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, 얘들아. 같이 한번 가볼게. 자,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이렇게 했어. 뭐라 했어? 아, x분의 일을 뭐로 치환하는 게 우리 목적이다.
T,
어, 얘를 t라고 치환하는 게 우리 목적이다. 아, x분의 일을 t라고 치환하는 게 우리 목적이다. 그럼 x는 뭐가 되겠다?
T분의 일,
t분의 일. 괜찮겠어? 자, 그럼 이 식은 이렇게 나올 것 같아. 아, limit x가, 자, limit x가 아니지? 얘들아, 이렇게 써.
아,
t가, x가 영으로 가면 t는 어디로 간다 했어? 어, 그렇지.
무한대,
외우라고 했던 걸로 기억나? limit t가 무한대로 간다고 했을 때 x제곱은 t분의 일인 거니까 아, t제곱분의 일 나오겠고 인정띠 안 인정띠? 자, 그 다음에 얘는 에프티가 되겠고요. 아래 거를 살펴보니까 아래 거는 뭐 나오겠어? 어, t 네제곱분의 이가 되겠고 t제곱분의 일 나오겠고 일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. 여기까지 산수 괜찮아 안 괜찮아?
예,
어, 우리가 시킨 대로만 한 거야. 자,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선생님은 요걸 딱 보자마자 아, 졸 짜증났어. 맞지? 그럼 위아래다가 뭘 곱해줄 거냐면은 위에다 t제곱을 곱해주시고 아래다도 우리가 t제곱을 곱해주는 짓을 했다고. 그러면은 이런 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limit t가 무한대로 간다고 했을 때 얘들아 얘들아 이거 t제곱을 곱해주니까 t제곱분의 이가 나오겠고 얘는 일 나오겠고 얘는 t제곱이 나오겠고 위에는 에프티가 나온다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여기까지 오는데 불편해 안 불편이야?
안 불편해,
자, 그럼 우리가 한번 가보기로 하고. 어차피 얘는 영으로 가자뇨.
예,
관심 없어. 얘들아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잖아. 맞지?
예,
아랫게 몇 차가 나왔어?
이 차,
그럼 위에 것도 몇 차가 나오셔야 돼?
이 차,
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는 뭐 나와야 될까?
이,
그렇지. 아, 선생님. 어, 선생님, 에프엑스는 말입니다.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가 나온다는 거를 잘 배웠습니다. 잘 배웠니? 자, 이거 시험에 나와. 이거 백 퍼센트 시험에 나와. 알겠지? 쉬운 문제만 풀면 쉬운 점수 나와. 얘들 알겠지? 돼, 안 돼?
네,
됐어? 됐어, 안 됐어? 그리고 뭐 시험 대비 교재가 막판 파이널 교재가 또 얇은 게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, 우리 학원에서. 그래서 선생님은 뭐 중간 거하고 제일 어려운 거하고 요거 두 개 하기로 했는데 괜찮겠지? 제일 어려운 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가 잘 몰라가지고 내가 지금 걱정이 있네. 알겠지? 그래서 내가 내 수준보다 낮으면 뭐 괜찮은데 내 수준보다 높으면 좀 걱정되긴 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고. 괜찮겠어? 돼, 안 돼? 한번 가도 되니 안 되니?
네.
왜? 누구?
밖에 쳐다보길래.
우쭈쭈.
아, 근데 여기서
아, 그래. 그럼 우리가 나를 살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, 얘들아. limit 바로 x가 바로 일로 가까이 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가 문제 보니까 뭐라고 써 있다는 게 포인트야. 그렇다. 우리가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어디로 간다는 게 우리 목적이야. 그럼 우리가 조립제법이라는 걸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지. 아하, E, A, B 우리가 조립제법 돼, 안 돼? 일이라는 해를 가졌다는 건 맞아, 안 맞아? 맞지? 그러면 E, E, A 플러스 E, A 플러스 E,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E, 얘는 영 나온다는 거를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알겠지? 됐어, 안 됐어? 자, 위에 거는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걸 우리 금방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, 건이야. 맞지? 자, 그래서 보는 것처럼 limit x가 바로 일로 가까이 간다고 했을 때 위에 거는 일이라는 해를 가졌고 일 차 상수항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, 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이가 나왔어. 얘랑 얘랑 지워져, 안 지워져? 지워지겠지? 그럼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이가 나오니까 아하, a 값은 뭐 나오겠어? a 값이 마이면 b 값 뭐 나와? 영 나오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따라서 맞죠? 왜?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. 맞죠? A 값이 마이면 B 값은 영, A 값 마이면 B 값은 영. 따라서 우리 학생들 에프엑스라는 거는 우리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우리가 이엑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왜? A가 마이너스 이, B 값은 영. 자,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걸 뭘 구하라고 써있어? x에다 이를 집어넣으라고 했으니까 팔 빼기 사가 나오니까 정답은 사. 괜찮아요? 자, 이거 꼭 시험에 나와. 이거 우리가 x분의 일 꼭 이거 되게 유행이 있어. 이거 정말 유행하는 문제야. 이거 유행, 유행 엄청 많이 했어. 이거 유행. 알겠지? 유행 많이 했으니까 저거 시험에 나온다.